<laughs> 바이블 프로젝트라는 좋은 성경 안내하는 교재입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 이제 저자가 누구로 나와 있습니까? 전통적으로 우리가 마태라 그러지요. 마태는 이 마가와 누가에서는 레위라고 기록이 되어 있죠. 같은 이름입니다. 알패의 아들이고 가버나움의 세관의 세리였지요. 세리는 직업상 기록과 문서를 잘 다루기 때문에 아마도 마태는 이 제자 공동체에 있어서 일종의 서기 역할을 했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런데 세무공무원이었으니까, 로마의 세무공무원이었으니까 아무래도 유대인들로부터는 증오의 대상이었겠죠. 성경에 나타난 기록을 보면 회심 이후에 마태는 예수님을 집으로 초대해서 잔치를 베풀었고 또 그 당시 자기 친구들도 초대했다, 초청했다라고 기록되고 있습니다. 역사적 배경에 있어서 기록 연대가 몇 년 정도 될까? 극명하게 나타납니다. 칠십 년 이전이다, 칠십 년 이후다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보수적 입장에서는 칠십 년 이전이다라고 얘기합니다. 칠십 년이라고 굳이 얘기하는 이유는 예루살렘의 멸망이 칠십 년이기 때문에 그 이전에 기록이 되었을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 보수적 입장이 있고, 또 반대로 약간 진보적 입장에서는 아니다. 기록을 자세히 보게 되면 이 기록은 팔십 년경이다. 유대 전쟁 이후에 일어난, 예루살렘 멸망 이후에 일어난 일이다 라고 해서 팔십 년경으로 이야기하는 그런 입장들이 있습니다. 정확하게 어떻게 되느냐 잘 모르겠습니다. 모르겠는데 뭐 일반적으로는 팔십 년경으로 봅니다. 보통 육십에서 칠십 년경에는 마가가 기록이 되고 팔십 년경에 마, 마태와 누가가 기록되고 백 년경에 구십에서 백 년경에 요한이 기록돼, 요한복음 기록됐다라는 것이 일반적인 의견입니다. 기록 장소는 이 수리아 안디옥이라는 것이 가장 일반적인 견해입니다. 뭐 여러 가지 논쟁들이 있지만 수리아 안디옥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마태가 속해 있는 공동체가 있지 않겠습니까? 비록 마태가 이 책을 기록했다 할지라도 마태 또한 교회 공동체의 일원이었고 지도자였단 말이에요. 그러면 마태가 속해 있던 그 공동체는 어떤 성격을 가지고 있었을까? 라고 볼 때에 세 가지 성격을 가진 공동체라고 이야기합니다. 마태가 속한 교회는 이러한 성격을 가졌다라고 얘기할 수 있다라는 거죠. 첫 번째는 뭐냐면 재정적으로 넉넉했던 그런 자립 공동체였을 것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 근거는 심령이 가난한 자, 누가복음은 그냥 가난한 자 그랬는데 여기서는 심령이 가난한 자로 바뀌거든요. 다 그렇게 비교적 살만한 사람들이니까 굳이 가난하다라고 얘기하지 않는 거죠. 심령으로 변화시키는 거죠. 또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하는 말씀도 있지 않습니까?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가난한 사람에게 무슨 보화 같은 게 있겠어요? 살만하니까, 이런 돈이 재정적으로 넉넉하니까 이런 이야기를 했다라는 것이죠. 또 이 금전과 달란트에 대한 얘기가 많이 나옵니다. 이 누가나 마가 같은 교회 보면은 달란트보다는 오히려 동전, 데나리온, 뭐 렙돈 이런 얘기 나오거든요. 그 가난한 공동체인데 마태 공동체는 비교적 살만하니까 큰 좀 다 이 돈의 규모가 <laughs> 단위가 다른 거예요. 그래서 이 마태 공동체는 재정적으로 넉넉했던 그런 자립 공동체였을 것이라고 추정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도시 공동체입니다. 마가복음과 비교해 봤을 때 마가의 주 활동 무대는 촌락으로 나타나는데, 반면에 마태의 주 활동 무대는, 마태가 기록하기로는 예수님의 주 활동 무대는 가, 가버나움입니다. 도시 중심으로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공동체는 도시 공동체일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가 학문 공동체입니다. 왜 그런가 하면 이 유대교와 논쟁하고 있었던 학문 공동체로서의 그런 위상이 여기 굉장히 많이 기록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예수님에 대한 지배적 이미지가 뭔가? 바로 이 가르치는 교사입니다. 그리고 곳곳에 어떤 것이 있느냐 하면은 너희는 랍비라 칭함을 받지 말라. 이 얘기는 그 공동체 안에 랍비라고 칭함을 받는 분위기가 팽배해 있다 하는 것을 상정할 때 이해가 가능한 것이거든요. 그리고 우리가 앞에서도 본 것처럼 모세 오경에 대립할 만한 그런 어떤 기독교적인 문헌으로서 이 오부작으로 구성이 되어 있잖아요. 굉장히 체계적으로 조직적으로 구성이 되어 있지 않습니까? 이 주제별로 구성이 되어 있고, 이런 것들을 볼 때에 이 마태가 속한 교회는 매우 유대교 논쟁하고 있었던 그런 학문적인 공동체였을 것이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기록 목적은 뭐 기록 목적은 다양하게 얘기할 수 있지만 특별히 두 가지만 말씀드리면, 첫 번째가 뭐냐면 이 구약과 신약을 이어주는 그런 다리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어요. 사실 마태가 제일 먼저 기록된 책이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신약의 제일 첫 번째 책으로 마태복음이 지금 놓여 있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음, 사실은 마가복음이 제일 먼저 기록됐잖아요. 또 뭐 또 바울 서신으로 가게 되면 데살로니가 전서가 제일 먼저 기록됐다라고 얘기하니까, 그렇게 따진다면은 사실 신약에 제일 먼저 마태복음이 있는 것은 맞지 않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태복음이 신약의 제일 첫 번째 권으로 놓여 있는 이유는 이 구약과 신약을 연결하는 그런 교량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음, 그리고 두 번째는 이 마태복음은 복음이 유대인들의 테두리를 넘어서서 전 세계에 미치고 있음을 또한 나타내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마태복음은 구약의 율법이 무려 백삼십 번 정도 직접적으로 간접적으로 인용돼 달 만큼 유대교적인 성향이 강한 복음서거든요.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이 안에 예수님의 계보가 이스라엘의 조상인 아브라함으로, 또 예수님은 다윗의 후손으로, 그리고 또 이스라엘 잃어버린 양에 대한 언급들도 나타나고, 또 예수님은 모세의 율법과 하나님 뜻에 대한 권위 있는 해석자로 소개되기도 하고, 다른 복음서에 나타나지 않는 천국이라는 이 말이 삼십칠 회나 등장하고 있습니다. 다른 데는 하나님의 나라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유독 이 마태복음에만 천국이란 하늘나라라는 개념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다 사실은 이런 유대 전통이 강한 그런 복음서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묘하게 이 복음이 이스라엘 유대인의 테두리 안에 갇혀 있는 것이 아니라 전 세계로 전파되어야 할 것을 명확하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계보에서 이방 여인들이 들어가지요. 다말, 라합, 롯이 들어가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 예수님께서 탄생하실 때 동방에서 박사들이 왔다, 이방인이 왔다라는 거잖아요. 경배하기 위해. 이런 것도 있고요. 또 예수님의 사역 가운데 이방인들에게 또 은혜를 베푼, 예를 들어서 백부장의 종에 대한 또 가나안 여인의 딸을 고쳐주는 그런 사건들도 여기 들어가 있거든요. 그리고 결정적으로 대위임 명령이라고 하는 이십팔, 오늘 본문 읽었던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너희는 모든 민족들에게 가서 복음을 전하라라고 얘기하고 있으니까 이 유대적 특성이 매우 강하면서도 동시에 또 보편적인 이 민족, 다른 민족들에 대한 복음의 확장까지 포함하고 있는 그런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보게 되면 이 공동체 안에, 이 교회 공동체 안에 상당히 내부적인 갈등이 있었을 것이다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유대 율법을 강조하는, 모세의 전통을 지키려 하는 이런 흐름도 있고, 또 예수님이 허락하신 새로운 율법에 대한 이런 이 논쟁들이 이 안에 있었다라는 거예요. 내부적 갈등들이 있었다라는 거죠. 또 아무래도 잃어버린 이스라엘 백성들을 우선적으로 구원해야 된다 하는 그런 선교의 지향점이 있는 반면에, 또 아니다, 예수님이 명령하신 것은 전 민족에게 나가서 복음을 전하는 것이 아니냐 하는 그런 선교 지향점에 있어서도 이 마태 공동체는 그런 내부적 갈등들이 있었는데, 이것을 하여튼 잘 조화시키고 봉합시킨 것이 이 마태복음의 기록 목적이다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주제, 세 번째 주제를 보시게 되면 주제는 메시아이신 그리스도의 인격과 사역에 대한 내용입니다. 마태는 구약에서 발췌한 그런 인용문을 통해서 예수께서 메시아이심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것들이 어떤 표현이 있느냐 하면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하는 표현이 다른 복음서와 달리 여러 번 사용됩니다. 또 마태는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구약을 약 백삼십 회나 직간접적으로 인용하고 있고요. 그 대표적인 예가 예수님께서 베들레헴에서 동정녀에서 탄생하신다, 뭐 애굽으로 피난 가신다, 나사렛에 거하신다, 갈릴리에서 전도하신다, 고난당하신다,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다. 이것들이 전부 구약 예언의 성취로서 기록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예수님이 바로 구약서에 예언했던 바로 그 메시아다 하는 것을 정확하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족보나 세례나 설교나 그런 기적들을 통해서도 그리스도는 왕이시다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린 주제는 메시아이신 그리스도의 인격과 사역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마태복음에 나타나는 예수 그리스도는 어떤 이미지인가? 첫 번째, 예수님이 구약에 예언된 이스라엘의 메시아이고 왕이시다는 결론이고, 두 번째는 여기서도 말씀한 임마누엘입니다. 임마누엘. 예수님이 임마누엘이시고 항상 우리와 함께 계시는 분이다라는 것입니다. 네, 그리고 다섯 번째 구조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이 구조, 마태복음 전체 구조는 우리가 금방 영상으로 다 보셨지만은 이 마태는 예수님의 가르침을 연대순으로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다. 오히려 주제별로 배열하고 있다는 것을 확실히 알게 됩니다. 앞에서 나왔지요. 다섯 가지 주제로. 근데 어떻게 이걸 파악할 수 있느냐 하면은 예수께서 이 말씀을 마치심에 하는 구절이 다섯 군데 나와요. 근데 묘하게 이 구절은 예수님께서 설교를 끝낼 때 항상 이 구절로 마쳐요. 이게 다섯 그룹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다섯 주제를 가지고 마태가 이 체계적으로 예수님의 가르침을 정리했다. 그것이 바로 이 마태복음이다 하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섯 가지 내용이 보게 되면 이 산상수훈, 두 번째가 제자의 사명, 세 번째는 하나님 나라의 비유, 네 번째는 제자도, 다섯 번째는 감람산의 설교, 이렇게 다섯 가지 뭉퉁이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핵심 구절을 좀 찾아보게 되면 저는 이 마태복음에서 핵심 구절을 세 가지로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첫 번째는 마태복음 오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이 구약의 율법의 완성자로 예수 그리스도를 얘기하는 것이죠. 보시게 되면 율법이나 선지자가 뭡니까? 구약 성경 전체를 얘기하는 거죠.
그런데 이 폐하다는 말은 완전히 없애버린다라는 것이거든요. 다시 말하면 구약과의 단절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구약과의 단절을 하기 위해 오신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완전하게 하러 왔다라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이 완전하게 했다. 뭘 완전하게, 왜 완전하게 된 건가? 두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구약의 율법이 미처 다다르지 못했던 그런 내면적인 절대적인 차원으로까지 율법을 확대시키고 심화시켰다라는 것입니다. 구약의 율법은 주로 죄인된 인간을 바른 길로 이끄는 그런 외형적이면서 도구적인, 방편적인, 방법적인 그런 성격을 띠고 있는데, 예수님께 주신 신약 율법은, 신약적 의미의 율법이라는 것은 오히려 보다 내면적이고 절대적인 그런 자세로까지 확장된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산상수훈에 보게 되면 구약에서는 내가 직접 살인을 해야 살인한 거잖아요. 그런데 예수님 뭐라 그러십니까? 마음으로 품은 것이 살인이다. 이 외형적인 것이 아니라 내면적인 것까지 들어가는 거지요. 간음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실제로 강간이나 간통이나 음행을 저질러야 그게 간음인데, 구약의 전통에 있어서는. 그러나 예수님은 그렇게 얘기하지 않죠. 음욕을 품은 것, 마음으로 품은 그 자체가 이미 간음이다 라고 얘기하면서 이 외형적인 것보다 오히려 내면적인 것까지 기준 자체를 더 깊이 심화시켜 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형식적인 율법을 내면적인 기준으로 심화시키는 그런 방향으로 율법을 확실하게 우리에게 다시 한번 정립해 주셨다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은 예수께서 역사상 유일하게 율법을 성취하고 완성시킨 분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 이전에 모든 인류는 이 율법을 지킬 수가 없었습니다. 그 누구도 율법을 제대로 지킨 사람이 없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흔히 잘 아는 다윗, 모세, 그 어떤 위대한 인물이라 할지라도 요셉도 마찬가지예요. 그 인물들조차도 결국 약점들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기 때문에 그 누구도 율법을 완전하게 한 사람이, 완전히 성취한 사람이 없었던 거죠. 그런데 예수님만이 구약의 모든 율법을 완전하게 지키신 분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분이 자신의 완전한 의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제 구세주로서 자신을 믿는 사람들에게 그 의를 전가시킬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 의를 우리에게 줄 수 있다는 거예요. 그 결과는 우리의 구원으로 맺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게 율법의 완성이다 하는 그런 개념으로 이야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두 번째는 십육 장 십육 절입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이죠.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주는 그리스도시요라는 말 정확하게 직역하면 이렇습니다. 당신은 그 그리스도이십니다 라는 뜻이에요. 우리가 주라 그러니까 주님이라고 착각하기 쉬운데 그렇지 않습니다. 이게 우리말의 번역상 오류입니다. 이것은 뭐 오류라기보다는 그 우리말의 의미를 되살려서 번역하다 보니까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말에는 이인칭, 이인칭의 그 존칭이 없거든요. 우리말에 이인칭의 존칭이 없습니다. 그래서 너라 그러면 나랑 같거나 낮은 거잖아요. 당신이라 그러면 어떻습니까? 당신이 말이야 그랬을 때 앞에 있는 사람을 보고 당신이라 그래도 약간 낮다라고 여기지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이, 우리말의 이인칭에 있어서는 이 극존칭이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예수님은 <laughs> 주님이신데 예수님한테 당신이 그러려고 하니까 이게 우리가 뉘앙스상 우리나라 사람들은 이걸 받아들이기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번역을 할 때 보통 우리가 이인칭을 존칭할 때 어떻게 하느냐면은 직함을 보통 듭니다. 목사님이라든지 또는 권사님이라든지 장로님이라든지 선생님이라든지 이런 형태로 우리가 이인칭의 존칭을 붙이거든요. 우리말로는. 그래서 예수님에 대해서도 주님이라고 해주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번역상 이런 일이 발생했는데 실제로 여기서 강조하고 있는 것은 당신이야말로 구약의 예언자들이 지금까지 얘기했던 바로 그 메시아입니다 하는 그런 뜻이에요. 이 베드로의 고백은 매우 강조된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하는 것은 무슨 말이냐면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그 아들입니다 이런 뜻이거든요. 정관사가 들어가 있어요. 그 아들. 이것도 강조용법이죠. 다시 말하면 예수님은 인간이 아니다. 예수님의 신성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영원히 존재하시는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님의 신성을 강조해서 베드로가 이와 같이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이것은 베드로가 자각해서 나온 게 아니라 바로 성령의 역사하심을 통해서 자기도 모르는 이야기를 했다라고 예수님 말씀하시고, 실제로 이 고백 이후에도 베드로는 오늘 영상에 보신 것처럼 여전히 그 머릿속에는 예수님의 어떤 군사적인 군 왕으로서의 메시아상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성령께서 베드로를 통해서 고백한 내용은 뭐냐? 바로 그 예수님은 구약에 예언된 바로 그 메시아이시고 하나님의 독생하신 아들로서 영원한 존재인 신성을 가지고 계신 분이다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고백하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우리도 이와 같은 고백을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다양한 형태의 어떤 입장이나 주장을 하고 있지만 우리는 예수께서 바로 구약의 예언자들을 통해서 예언된 그 메시아이시고 하나님 그분이시다 하는 것을 고백하는 것이죠. 그게 바로 기독교입니다. 세 번째, 이십팔 장 십팔 절 이십 절 말씀, 예수님이 우리에게 마지막으로 위임해 주신 놀라운 말씀이죠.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다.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모든 영역을 이야기하는 것이거든요. 이것은 진짜 눈에 보이는 하늘, 우리 눈에 보이는 땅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이 하나님 통치하시는 모든 영역입니다. 전 시간, 전 공간, 전 생명체 전체를 다 하나님 통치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단순히 이 지구상의 하늘과 지구상의 이 생명체 얘기 아니죠. 전 우주 공간, 하나님 창조하신 모든 시간, 공간, 그 안에 거주하는 생명체 전체를 다 이야기하는 그런 영역입니다. 하나님 통치하는 모든 영역이죠. 거기에 권세를 주님께, 하나님께서 예수님께 주셨다고 얘기하고 있는데, 그럼 예수님이 원래 하나님이셨는데 그 권세가 없었나? 이렇게 질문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원래 성자 예수님도 이 권세를 갖고 있었지요. 그러나 이 땅에 성육신 하시면서 그 권세를 잠시 유보하신 거예요. 인간으로 오시면서 인간의 한계성 또한 갖고 오셨기 때문에 이런 통치할 수 있는 그런 권세라는 것은 잠시 유보가 된 거지요. 그리고 이제 부활하시게 되면서 하나님께서, 성부 하나님께서 다시 잠시 유보했던 그 권세를 예수님께 주셨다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 부활하기 이전, 성육신하기 이전의 그 권세와 부활하신 이후의 권세가 같은가? 그건 또 다릅니다. 왜 다른가 하면 그 부활하시기 이전에 하나님 예수께서 가지셨던 그 권세는 사실 중보 개념은 없잖아요. 그런데 성육신하시고 난 다음에 부활하심으로 다시 권세를 가졌을 때 거기는 하나님과 인간을 연결하는 중보 개념이 덧입혀지는 거죠. 그래서 그 이전의 권세와 그 이후의 권세는 좀 구별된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근데 여기 보시게 되면 지난 주일도 제가 말씀드린 기억이 나는데 네 가지 동사가 있다 그러지 않습니까? 너희는 가서 제자 삼아 세례를 베풀고 가르쳐 지키게 하라. 여기서 가장 중요한 주동사는 뭐라 그랬습니까? 제자를 삼아 하는 말이죠. 이 제자를 삼기 위해서 뭘 해야 되는가? 가야 되고 또 세례를 베풀어야 되고 또 가르쳐야 된다. 이런 내용이죠. 그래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뭔가? 이 마태복음의 사실은 주제가 뭔가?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이스라엘의 왕 메시아이신데 그분이 우리에게 위임하신 것은 제자 삼는 것이다 하는 것이 결론이죠. 사실 이 마태복음의 핵심은 바로 여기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이 좀 길어가지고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보통 일반적 영상이 한 육 분 내지 칠 분 정도 되는데 마태복음은 양이 많아서 두 개를, 두 개가 있어서 이걸 편집하다 보니까 좀 길어졌지만 그렇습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개인적으로 굉장히 여러분께 고맙고 감사한 이유는, 이유가 하나 있는데, 우리 앞에 찬양하신 분들이 다 코로나를 다 경험하신 분들이에요. <laughs> <laughs> 찬양 인도하신 목사님으로부터 <laughs> 지금 다 우리 뭐 김영기 선생님이나 <laughs> 황희수 권사님이나 또 유정 권사님이나 다, 다 코로나로 한 번씩 다 못 나오시고 <laughs> 하실 때문에 다 나오셨고요. 또 우리 기도하신 유문희 권사님도 사실은 항암 치료 받으시, 받으셨어요. 지금까지 받으시다가 오신 지 일주일밖에 안 됐어요. 그런데 또 기도 순서를 맡아서 이렇게 기도해 주셔서 얼마나 고맙고 감사한지 모릅니다. 우리가 이런 걸 보게 되면 우리 교회가 참 희망이 있다 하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됩니다. 정말 우리가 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우리가 주를 위해서 이와 같이 헌신하고 충성하는 주의 종들이 있는 것이 얼마나 고맙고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갖고 있는 이 소중한 아름다운 전통들이 앞으로도 계속 유지되고 또 우리 기도하신 것처럼 이어져서 다음 세대들도 이 아름다운 전통을 계속 발전시켜 나가는 그런 우리 교회 되었으면 좋겠고, 오늘 우리 마태복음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정말 우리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분, 우리의 참 구원자이신 그분을 받아들이고 진짜 우리가 제자 삼는 그 일에 매진하는, 앞으로도 계속 매진하는 그런 우리 교회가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고맙고 감사합니다. 귀한 말씀, 주신 말씀 함께 나누었습니다. 꼭 필요한 것 우리의 심령 속에 새기게 하여 주시고, 또 그 새겨진 말씀이 필요할 때마다 주께서 주의 영이 우리를 깨우쳐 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심령 속에서 되살아나서 우리의 삶이 주님이 기뻐하시는 제자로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